안녕하십니까. 평택지제역자이 무순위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전국 청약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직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평택지제역자이 무순위 4세대가 나왔습니다. 모집 공고일은 오늘 금방 나왔고요. 청약 접수 5월 30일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 6월 7일, 계약일 6월 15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74A가 한 세대, 84A 두 세대, 97B 한 세대. 입주 예정일은 현재 2023년 6월로 되어 있습니다. 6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직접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제역 자이 한번 직접 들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를 보니까요, 공급 내역 보겠습니다. 경기도 평택시 영신지구 도시개발사업 A 3블록이 되겠습니다. 지하 2층에서 지상 27층 10개동 총 1052세대 중 일반 분양이 1052세대 중 무순위 4세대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무순위가 4세대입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6월 30일에서 8월 28일 그렇게 되겠습니다. 타입은 여기 보면 74A, 84A, 97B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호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74A는 108동 301 3층이네요. 84A 103동 1701 17층에 있습니다. 104동 1201 12층에 있고, 97B는 110동 1603 16층에 있습니다. 그래서 74A는 3층, 84A는 17층과 12층, 97B는 16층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괜찮네요. 여기 74는 3층 그거 빼놓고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아파트 공급 내역 한번 보겠습니다. 3억 9,700, 3억 9,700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74A가요. 그 다음 84A는 4억 8,700, 4억 8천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여기 97B 한번 보겠습니다. 5억 5,800 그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 시 10%, 잔금 90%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10%는 준비해야겠죠. 입주 지정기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잔금은 90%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로 이렇게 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이런 설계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여기 무순위 청약 신청 자격 및 제한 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좀 확대해서 보야겠네요. 입주 모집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 제주까지 누구든지 할 수 있다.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다. 청약 신청금은 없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본인 및 공고 현재 재당첨 기간 내에 있더라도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본 주택에 당첨되더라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되더라도 포기하면 됩니다. 청약 신청 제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첨자 선정 방법 및 동호수 결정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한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먼저 평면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74A 한 세대가 나왔죠. 한 세대가 나왔는데 한번 평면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 정보를 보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크게 좀 확대해야겠네요. 여기 침실, 거실, 침실 2, 침실 3. 그래서 포베이 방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84 두 세대가 나왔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평면 정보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보니까 여기 보니까 먼저 여기 침실, 거실, 침실 2, 침실 3 포베이 방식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 97 한번 보겠습니다. 97은 어떻게 나왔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97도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좀 크게 확대해서 보면요. 97도 침실, 그 다음 거실, 침실 2, 침실 3 이런 주방 이렇게 해서 포베이 방식으로 잘 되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들어가서 본 게 단지 안내 한번 보겠습니다. 단지 안내에서 여기 단지 배치도 한번 보면요. 이렇게 단지 배치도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미리 한번 보았는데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제가 보았어요. 그 다음 동호수 배치도도 한번 미리 보았는데요. 이렇게 동호수도 미리 한번 쭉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잘 되어 있고요. 다음 입면도도 한번 보았습니다. 입면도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되어 있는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미리 한번 제가 한번 쭉 훑어봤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을 한번 보면요.
프리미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공원과 이어진 평택지제역 가는 길은 언제나 산책이 되어 새로운 일상으로 다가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린공원이 이렇게 있고요. 언제 어디로든 함께 여행을 가듯 설렘 가득 소중한 추억 이야기가 펼쳐진다. 이렇게 글씨를 내용을 잘 써놨네요. 강남 비즈니스와 더 빠르게 연결되는 삶은 성공을 위한 습관이 되고 휴식이 있는 생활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 내일이 기대되는 평택의 새로운 중심에서 도시의 변화를 주도하는 미래와 마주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리미엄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입지 환경도 이렇게 보니까 입지 환경이 이렇게 쭉 이렇게 여기 평택지제역 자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가 평택지제역이 이렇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평택지제역 이렇게 서울 접근하는데 아주 좋죠. 그래서 여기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SRT 1호선, 그래서 한 서울까지 한 25분 정도 걸립니다. 수원발 KTX 이렇게 여기는 예정이에요. 이게 지금 현재는 아니고 현재는 SRT만 오고 예정은 수원발 KTX는 이것은 예정으로 되어 있고 현재는 SRT만 이렇게 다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예, 평택역, 평택 지자역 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뜻이 있는 분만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서 불리한 것은 없습니다. 불리한 것은 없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보실 수 있도록 말씀드립니다. 항상 여러분의 행복과 행운이 찾아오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